오랜만에 이 자리에 왔네요, 여러분들. <laughs> 저 이번에는 진짜 빠르게 끝낼 계획이에요. 냉정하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면 5일 쇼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5일. 5일 프로젝트 예상 중. 그러니까 이게 뭐 마스터 300점을 갈지 다이아 3을 갈지 이거 아니야, 여러분들? 어제 보니까 이제 1차 프로젝트가 마스터 300점이잖아. with 나와. 어? 그리고 만약에 이거 성공시켰어. 이제 시즌이 거의 제가 알기로 한 11월에 끝나잖아요, 여러분들. 며칠 남았나 정확히? 딱 79일 남았네요. 79일. 그리고 이제 2차 프로젝트가 이상호 혼자서 마스터 300, 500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리드 왈 500점 찍으면 다시 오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딱 세기 말에 금화 도전하는 이 시나리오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솔직히 이상호 점수 관심 1도 없었어. 그냥 놀다가 먹고 이제 그냥 놀고 먹고 싸고 그냥 간단 마인드였거든. 그러니까 이 양반이 점수 오르던가 말던가 씨발 그냥 적당히 옆에서 그냥 아부 떨면서 소고기 얻어먹고 약간 그런 마인드였단 말이야. 이번에 좀 달라졌어, 마인드가 약간.
자형, 제가 하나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제가 이번에 목이 아파서 좀 쉬면서 비방 랭크를 좀 했거든요.
뭐죠? 네.
근데 어제 이제 제가 랭크 실력을 좀 공개하고 나서 지금 발칵 뒤집혔어요.
뭐요?
얘 왜 이렇게 잘해줬냐, 와 상호야 요즘 왜 이렇게 팀운이 안 좋냐 하면서 요즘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 증거로 제가 이거를 제시합니다.
뭐요? 아 이거 안 믿잖아. 이거 안 봐도 돼요. 아 이거 안 믿잖아요.
아니 이거 믿어요.
아니 근데
잠깐만. 여기 공신력이 있는 사이트에서 팀은 저는 이게 안 나와요.
아이고야.
정글러는 팀은 그 각이 안 나와요. 증거 보여드릴까요? 닉네임이
콜드플레이 0613.
0613 생일인가요?
야, 보세요. 저 팀은 나쁨 뜨잖아요.
생일 파티 한번 해야 되겠는데요?
아니요, 제 계획은 5일 컷하고 이제 울산 가서 생일 파티.
<laughs> 아니요, 생일 파티.
근데 만약에 5일 안에 아니면 저도 이제 생일 파티 취소할게요, 여러분들.
생일 파티.
아 진짜로 나 그런 마인드로 찍을 거야.
아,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생일 파티. 이번 합숙 우리의 이제 목표를 정해야 돼요. 저는 300점 보고 있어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500점은 솔직히 좀 빡센데 300점은 좀 가능하다 봅니다.
실패 시에 저희가 양평 패러글라이딩 파크에서 패러글라이딩도 있고요.
네.
파주 감악산 출렁다리도 있고요. <laughs> 단양 만천하 집 와이어라가 또 있고요.
<laughs>
김해 가야 테마파크에 익사이팅 사이클이라는 게 또 있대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저희 탈 수 있나요? 뭐 무게 제한 말하는데 시청자분들이 무게 제한 없죠, 여러분들?
에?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찍으니까 제일 무서운 걸로 하죠.
제일 무서운 거.
예.
아니 근데 이 도대체 300점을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니 근데 뭐 300점 뚫는 게 막 진짜 특별히 어려운 게 아니어가지고, 아니 저는 그냥 어렵게 생각 안 하면 뚫을 수 있다 생각해요, 그냥.
저 진짜 저 이번에 사실 처음 얘기하는데 점수를 너무 올리고 싶어서 사부님 건 당연히 보지만 사부님도 보고, 그 다음에 제가 뭐뭐 봤냐면 하루 다시 보기 다 보고, 그 다음 예?
네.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챌린저를 보면 안 돼요 지금.
경연 보고,
그러니까 저거 이제 한 그래도 한 금화 아니 한 500점 정도 봐야 되고, 상호 씨 이제 저를 <laughs> 좀 많이 보는 게, 아 진짜로 약간, 예, 저를 좀 많이 내 플레이를 좀 많이 봐야 돼 약간.
토일 가보자.
자, 진짜 이제 제 달라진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빡게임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김뭉치님 별풍선 19개
일단 비에고로 빠른 캠프를 이용해가지고 조금 이득을 보는 그런 루트로 한번 들어가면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저 진짜 제 달라진 모습 한번 봐주세요.
생성되었습니다.
좀 근데 옛날이랑 개인하면 많이 다를 거예요.
저도 이번엔 좀 프로페셔널하게 가볼게요.
네, 저도 제 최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치! 잠깐만, 얘네 밑으로 와서 이거 가야 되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 아니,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요거 뭐지? 잠깐 위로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자크야. 나 자크야. 나 자크야. 나 자크. 일부러 자크에 죽었어. 일부러 자크에서 죽었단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일부러 자크에서 죽었단 말이야. 뭐 요 정도 교전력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적을 처치.
일단 유충을 그러면 싹 먹어버리고 포까지 400원. 이거는 캠프 한번 싹 돌려야겠다. 얘도 지금 윗턴에서 아래턴으로 내려가는 턴이고, 이러면은 나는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여기서 너무 길지 않게 짧게 써야 이 스턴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빨리 와가지고 큰 칼날부리를 빨리 잡을 수 있는 디테일까지. 그리고 이거는 캠프 다 먹고 3회일째 빨리 뽑아오는 루트로 가볼게요. 끝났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세게 들어갑니다 저는. 자, 지금부터 강력하게. 이거는 용쪽을 얘가 안 먹었으면 용쪽을 가도 될 것 같은데. 일로 와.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생각 잘못했다. 그냥 타보는 게 아니라 바로 용초 써야 되는데. 아씨. 됐어. 여기서 hometown. <laughs> 조금 더 집중을 좀 해볼게요. 해봐, 해봐, 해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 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여기서 라인 밀어주면 센스 없는 거야. 이런 식으로 비에고가 조금 준비는 돼 있거든요. 사형.
확실히 성장한 게 보이네요.
아, 보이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나 진짜 보여줄 게 아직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전 이상호였으면 그냥 캠프 근처에 무조건 있었거든요.
예.
그냥 이제 항상 뭐 다 먹고 뭔가를 하고
네, 그 남는 턴에만 했죠. 자이라처럼.
좀 뭔가 좀 많이 바뀌긴 했어. 여기서부터 이제 게임을 어떻게 속도를 낼지가 좀 궁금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이런 판단?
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브라보!
오! 맛있다. 잡았죠? 잡았죠? 아니 왜 이렇게 잘함? 이 판은?
아, 이 판이 아니라 저 요즘 이래요, 제가. 진짜로. 제가 달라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뭔가 좀 이제 좀 싸울 줄 아네 그래도?
아, 저 이제, 예, 파이팅 됩니다, 저.
소떡삼떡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어차피 다들 기대 안하니까 맘 편하게 해라. 300점은 무슨 100점도 어려울 것 같은데.
나 일부러 여기서 죽어야 돼. 왜 why? 궁극기 쓰면 안 돼. 왜 why? 자크 패시브로 살아줘야 되니까요. 여기서 가죠. 교전 나쁘지 않죠 저.
교전을 진짜 너무 침착하게 잘한다.
아 진짜 늘었다니까. 저 진짜 팩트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뭔가 이 교전이 되는 게 그거네. 신기하네. 아니요.
신기하.
이 판 한정에서 서도일보다 잘하는 거 같은데 도일이 질투하는 거 봐라 크크.
제가 상호 형한테 질투를? <laughs> 와, 재밌다. 와, 진짜 재밌네요.
아, 뒤에서 라칸 온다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와, 그래도 사나?
아씨. 아 문도 잡으러 가면 안 됐는데 이거? 아 가지 말걸.
박영 안 죽는다.
아니 잠깐만. 아니 같이 5대5로 싸워 노티라. 아니 씨발 이거 문도 박사가 안 죽는데? 야 자크 조심. 온다. 후치! 호차! 와 조질 뻔했네 진짜. 아 방금 한타는 근데 내가 딱히 한 게 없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이런다 또 이래. 아니 아 진짜 이씨. 그만 물려라. 너 때문에 빨리잖아 지금 자꾸 새끼야. 5대5 하면 이긴다고.
아니, 자리가 왜 이래 이거.
왜 안 때려?
일로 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가자. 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전 좀 실망? 결과는 좋았는데 냉정하게. 아, 근데 왜 안 때리는 거야? 문도 애들 티모한테 스킬 다 썼는데 위에 4명한테 왜 거기까지 뒤에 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방금 좀 실망이었어요. 결과는 좋았는데.
인정. 저도 저한테 실망했습니다 방금.
와, 17-4-3. 근데 만약 이기면 비에고 공이 제일 크긴 해.
이거 사형이면 템트리 어떻게 가나요?
저는 그냥 인비 각죠. 이거 가엔을 어차피 살아남으면 한타 졌어요.
출발!
와, 치명타 100%다. 문도도 그냥 죽는다 이제. 와, 개세다.
어?
진 잡으면 오? 진짜 이김 이상호 캐리다 이거. 와! <laughs>
Let's go!
와, 내가 방금은 진짜 인정.
이 새끼들이.
아, 이거 그냥 지는 거네.
<laughs> 감사합니다.
특급 소방수였어요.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저 달라졌다니까요, 사형.
와,
달라졌어요, 사형.
근데 방금 진짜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 한타는.
슈퍼 크랙.
꽤 감사합니다.
어?
싱우야, 너가
성훈인데요?
이거
도일이 플레이 아쉬운 거
아니,
<laughs> 나도 대회 모드로 할게 이판.
마.
책임형.
형 도란인가? 어리고 싶다?
아니, 책임. 어? 어? 도란이다.
오, 찐이다!
이왕충님 별풍선 19개.
Oh my God. 사형 Q 개높다.
아, 저도 이제 그만하잖아요. 한 판 이기면.
아,
이거 소리 몇으로 해요? 50 몇이었나?
그 정도면 돼요.
Bottom 일단 좀 세게 싸우네? 최기명 성훈? 와, 괜찮아 괜찮아. 상대 좀 치는 애들이긴 하다. 도란이 형 나랑 하자.
어?
아, 이거 무조건 가야 된다. 그냥 가야 돼 이거. 아, 애매한데 하지 말자.
굳이 뜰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뽀로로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나 작골도 안 먹은 거라 좀 타격이 크긴 하네. 그냥 천천히 복구해야겠다.
재성은 이나 싶었는데 너가 뜯어가냐.
도형 믿으면서. 아, 근데 bottom이 너무 터진다.
둘이 제대로 시나리오 짰네.
어허.
아, 근데 이거 그냥 결단 내려야 돼요, 도형. 이거 그냥 dive 할게. 아래 캠프 포기하고 이거 나 그냥 캠프 안 먹고 top sitting 갑니다. Top 잡으면 훨씬 더 이득이야. 이거 하자.
오, 라인 맞춰서 밀어준다.
이거 오너식으로 하면 되거든, 도형? T1식 dive? 이거 온다고 막. 이거 기다려봐봐. 이거 풀 빼자.
오.
오케이.
도란!
도형 거야.
와!
오. 괜찮아, 도형. 제드도 온다. 빼면서 해야 돼요. 여기로 나가자. 제드 안 온다.
와, 개모 지렸다, 도란이.
도형! 가야! 아씨, 추성훈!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왜요? 아, 예?
아, 짜증나잖아요!
아니, 왜요? <laughs> 게임하다가.
사라져. 안 돼. 이거 도란형 약간 많이 부담스러울 순 있거든요. 약간 인생 배팅 해야 돼요.
아니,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냥 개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주성, 아니 진짜. 아니 얘 뭐야? 뭐? 잠시만요.
오!
잔발인 줄 알아 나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게임이 이게 말이 되나? 와, 어쩔 수 없다. 인생 배팅하러 간다 이거. 아, 이거 가야 돼요.
어디로, 아, 예?
임동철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야, 너도 와 그냥. Top에 올인해.
도일아 따라해봐. 세주마오파이.
아, 이거 그냥 정상적으로 하면 못 이겨 이거. 야, 인생 배팅 해야 된다 이거. 저 갈게요 도형. 위에 막아. 아니 도형 와!
와!
됐어 됐어 됐어.
와!
야야야 와!
와! 와, 잠깐만!
도형.
아, 까비.
아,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잠깐, 또 온다?
나 끌어 주성훈. 일부러 아 이거 끌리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top라인 밀어야 되나요?
와!
말아야 돼 빨리.
와, 도란!
냅둬야겠다. 오케이.
아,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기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아, 진짜로.
아니, 너무
아, 이거 bottom 가도 못 잡아. 아, 그냥 무조건 top으로만 가야 돼 계속.
아니, 너무 부담.
되었습니다.
오! 오!
이거야!
오! 야!
Top, 아! 씨, 아니, 잠 마이크 꺼 말고, 아니.
아니, 왜? 아, 왜? 아니,
이거 약간 서로 리스펙의 영역인데.
아니, 무슨 리스펙. 아, 삐졌어요?
예.
왜요? 왜요?
먹잖아요. 저 먹을 거 뺏기는 거 제일 싫어하는.
아, 짝골 뺏겨서.
갈게, 도영.
더러워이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왔어, 나 왔어. 킬 안 먹을게.
상호야 이판 끝나고 도라미한테 전화오는 거 아니냐.
먹어.
키읔키읔키읔 옆에 뭐하는 사람이냐고 키읔키읔.
됐어. 근데 이제 진짜 내 역할은 이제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이제 아래로 가나요?
네. 이제 top 2대1 이기기 때문에 그냥 대신 간다.
와!
아이언 돌키랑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와! 서도일!
혹시 친형이세요? 모자 돌림.
와! 아니, 뭐예요, 이거? 사요? 뭐예요, 방금?
별거 아니에요. 가자, 도영, 나랑 같이 둘이 하자.
와. 와, 방금 지렸네, 그냥?
이런 게 칼각.
칼각.
아니 주성훈이 왜 이렇게 싫지? 또 여기 있네. 아니, 존나 밉상이야 그냥 게임하는 게.
아, 예? 아, 예?
볼만해. 일부러 끌렸어 성훈아. 됐어. 끝.
오, 이렇게 살각을 보면서.
도영 보여주나? 리턴 값!
각?
리턴 값. 그래 그 애네 이거 제한 먹어가지고 괜찮긴 해.
와, 블리츠 제압 470원이었네?
근데 이거 용이 다이렉트로 빡빡 꽂히는 게 좀 빡세다. 용 한번 끊긴 해야겠네. 이거 시간을 벌어야 돼.
남이 어떻게 10데스를 박았대, 쟤는? 어? 아트.
근데 남이 형. 이건 제가 끌려야 돼.
와우! 야!
가자 도영! 먹어 먹어! 나 또 갈게 이거.
와우! 와우!
주성훈 일로 와. 주성훈 일로 와.
와우!
일로 와. 일로 와.
와! 아.
아니 오케이 잡았어. 일단 용까지. 와, 근데 도영 이거 큰 자리 형 너무 잘하는데?
그럼 지리긴 한다. 근데 이거를 캐리가 나오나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사양도 되게 잘 봐줘가지고 이거.
그쵸. 결단을 내렸죠. Top 올인. Mid bottom 답 없다.
오.
오, 아트 좀 많이 나오는데? 그래 이거 같은 각 본다 나랑 도란. 이거 응징해야 돼. 응징하고 바로 아타칸 쳐야 돼 우리. 야 물리지 마 제발. 물리지. 아 진짜 애들아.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튀야, 일로 와!
어디?
아, 잡았어. 잡긴 했어요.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근데?
그쵸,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오, 잘 맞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먹어. 근데 이거 우리 쳐야 될 것 같은데, 도영?
전장의 지배.
아, 이미 미드 억제기 나갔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는데요?
됐어, 됐어.
뭐야?
더 들어오면 본다? 아, 버려, 버려, 버려.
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더 안 됐나?
제발 먼저 해줘.
오, 제발! 야, 루시안이!
야, 이거 해줘야지, 루시아나, 진짜. 이걸.
와!
와, 이거는, 야, 근데 크게 따라갔는데, 이거? 이번 거는?
그래, 아타칸 먹고 이제 어차피 이거 미드 타워 두 개여가지고 이득이긴 해, 이거. 게임 이길만 하다.
개이득 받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거는 아닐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그냥 버릴걸?
아, 예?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막을만 하지 않나? 블라디 그웬 두 명에서? 상대 뭐 많이 빠졌어. 가서 스킬을 빼야 도영이 들어간다. 아, 이거 존야도 없는데.
아, 이건 죽었다. 와.
근데 맞긴 했다, 이러면. 맞긴 했어요. 시간 조금만 끌고 죽으면.
와. 와, 잠깐만! 아, 공 기다리고 있어.
거짓말. 시간 최대로 끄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잘 밀었다, 근데. 가라.
됐어, 최대야. 살 사람 살아. 바로 막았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잠시만.
도황 등장.
오, 앞비전 했는데. 오? 오? 오! 오! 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성훈이 개잘 끄네? 아, 근데 bottom이 너무 많이 죽긴 했다, 이거는.
아, 이거 작전은 좋았는데.
아, 와, 나 근데 이런 천상계에서 18대 싸는 사람도 처음 보네, 이거. 야, 이게 성훈이가 잘 끄는 건가?
아쉽다.
요피테르.